나 진짜.
제 노이즈 캔슬링의 폐해를 찍어도 될까요?
아, 기다려. 상담사 상담사 누나랑 전화 한번 한다.
아, 찍어도 되냐고요.
안 된다고요.
근데 이미 찍고 있는데. 얼굴 모자이크 해드릴게요.
채팅?
근데 이거 전화로 하는 게 더 나아. 나도 전화로 몇 번 상담했는데 전화가, 전화가 더 친절해.
아, 근데 지금 곧 쌤, 곧 쌤 오잖아. 아, 그건 아는데 곧 쌤 오니까.
네가 언제부터 그걸 신경 썼다고?
大家好，我叫
아, 조용히 해.
어, 저 이거 맞아요.
브이로그 찍는데. 음, 어, 이모 일단 물 하나랑요.
지금 저희한테 이거 사라고 꼬시는 거예요?
아, 근데 살 수 없어. 나 물 하나 사면 오백 원이 나와서 쌀떡볶이 먹을 거야. 이모 쌀떡볶이 가자요. 이모 여기 천 원이야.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기억시옷합니다. 예? 아! 아. 감사합니다.
안녕, 여러분.
안녕.
다른 곳으로 가볼까요?
뿅! 아, 비지엠으로 쓰겠습니다.
우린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친구들. 지경이 안녕.
카메라 의식하시는 거예요?
바보처럼 빈자리를 붙잡는 너. 사랑이란 멜로는 없어. 그렇게 사랑했던 우리가 남이 되는 게 멀어진
나와 파우치를 같이 찾으러 가줘.
말하지 못했어. 뭔 파우치?
나 파, 어, 화장해야 돼. 나 파우치를 가지러 가줘.
여러분 종이 돌리고 있자. 여러분 종이 돌리고 있자.
아니 이게
야, 누가 얘들아 도와줘라. 얘들아 친구 좀 도와줘.
야, 테이프 하나 뜯는 거 이게 최대야.
나, 나 거기까지 키가 안 닿아.
혹시 그 카메라 얼마인가요?
제게 아니어서 모르겠어요.
그래요?
카메라 누구 거예요? 이거 그 나랑 같이 하는 팀 에코.
이거 팔면 얼마 나와요?
견적 알려드려요?
네.
부회장으로서 친구들의 생일을 축하해주시는 기분이 어떤가요?
사실 방금 알았거든요. 조금 당황스럽네요. 근데 부회장으로서 열심히 할 임무를 하고.
선생님 이거 풍선으로 안 했어요? 자, 얘들아 우리가 목소리를 해줄까요? 시작한다. 눌러. 불어 불어야지. 고생했습니다. 얘들아 같이 사진 찍을 거야, 단체 사진. 헐. 우리 사진 한 번도 안 찍었어 여태까지. 불 켜세요, 불. 불 켜시고.
하나,
자, 세 하나, 하나, 둘, 셋.
김치.
얘들아 이거 찍으면 안 돼, 오 번. 나 이거 찍고 싶어. 어. 됐어요?
창현아 오!
오, 오반이잖아 우리.
하나, 하나, 둘, 셋.
자, 끝. 어, 얘들아 이제 케이크 먹자.
아, 힘들었다.
반합이 조금 조금 안 되네요. 당연히. 어, 나 무섭게 나왔다.
자, 여러분. 저 빼빼로 선생님이 준비하는 거 빼빼로 하나랑 여기 망고 하나 가져가서 먹으면 됩니다. 알겠죠? 아무도 안 먹어요?
네.
자, 여러분 망고 먹고 싶은 사람 먹어. 딱 됐어, 맞췄어. 나와.
내가 누구게? 짠!